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박승현TV 박승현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두 운동인 close 그립 벤치프레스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삼두근을 쓰기 위해 좁게 잡고 상체의 협응을 이용해서 보다 무거운 중량을 저항하는 운동입니다. kickback과 같은 단순 관절 운동은 협응을 제한시키기 때문에 조금만 무거워져도 삼두근이 힘을 쓰지 못하고 어깨가 무게를 버티게 됩니다. 삼두근의 힘으로 충분히 다룰 수 있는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가벼운 중량으로 근육을 사용하게만 되는 것입니다. 협응을 제한하여 근육을 그냥 사용하는 것과 협응을 이용하여 근육이 저항하는 것의 차이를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과부하의 원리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보디빌딩은 사용이 아닌 저항에 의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목표 근육이 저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것, 그것이 고립입니다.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밀리터리 프레스 등등 다중 관절 운동의 외관적 근육 성장의 효과는 역사적으로 증명되어 왔습니다. 근데 요즘 트레이닝의 시장은 본인들조차 그 효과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다중 관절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면 아무리 똑똑해도 가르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자전거 선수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잘 가르쳐도 자전거를 처음 타는 사람은 누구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뒤에서 잡아주고 계속 신경 써주고 알려줘야 되는데 힘들잖아요. 그냥 세발 자전거에 태우는 게 편한 겁니다. 그러니까 니들을 그냥 머신에 앉히는 겁니다. 3대 운동 하지 말고 머신을 하세요. 자세가 안 나오면 자세가 나오게 만들어야지. 돈 받고 PT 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close 그립 벤치프레스를 할 때 어깨와 손목 통증 때문에 팔을 완전히 접지 못하고 소극적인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 반복은 펴지는 관절을 잡아주는 길항작용이 퇴화되고 장기적으로 팔꿈치에 부상을 만듭니다. 결국 길항 역할을 대신해주는 보호대를 착용하게 될 것이지만 말 그대로 역할을 대신해주는 거기 때문에 더 아파질 것이고 더 좋은 보호대를 찾게만 될 것입니다. 인간은 완전하고 안전하게 관절을 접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서서 바를 잡고 끝까지 내려보세요. 바벨이 가슴에 쉽게 닿아 있습니다. 어깨나 팔꿈치가 아픈가요? 아프지 않습니다. 벽을 짚거나 땅에 엎드려 팔을 접어 가슴을 터치해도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의료적 장애가 있지 않는 한 유연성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서서는 되는데 벤치에 눕기만 하면 잘 접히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패드 때문인데요. 패드가 우리의 견갑골이 접혀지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깨의 유연성에 대해 벤치프레스 1편에서 내용을 자세하게 다뤘기 때문에 여러분이 close 그립 벤치프레스를 배우시려면 반드시 무조건 시청을 하고 와주셔야 됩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laughs> 다음은 손목의 통증입니다. 손목이 아픈 이유는 손목이 꺾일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이 바벨을 손바닥 전체로 움켜잡고 내리기 때문에 아픈 겁니다. 내려가면서 손목이 더 꺾일 수가 없으니까 바벨에 눌리면서 아픈 겁니다. 보호대를 착용한다고 해서 손목이 더 꺾여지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는 연체동물이 아니니까요. 이거는 거스를 수가 없는 겁니다. 때문에 손바닥 전체로 움켜잡는 게 아닌 새끼 쪽 손바닥에 밑둥인 척골을 기점으로 엄지를 빼내어 발을 잡아주면 손목의 유연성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척골의 지지대로 편안하게 발을 내리고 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척골을 이용하여 발을 잡는 그립을 프레스 그립이라고 하는데 벤치프레스 2편 영상에 보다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손목이 아픈 게 싫으시다면 무조건 보고 와주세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laughs> 마지막은 그립의 넓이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삼두를 쓰려면 팔이 접고 펴져야 되니까 발을 가슴에 올려놓고 최대로 접힌 상태를 잡아주면 됩니다. 바가 떨어지는 위치는 지구상 모든 물체는 위에서 아래로 저항하기 때문에 흉부의 아치에 의해 유연성이 확보된 상태로 수직 그대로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항상 강조하지만 보디빌딩은 정답이 없습니다. 저 역시 하나의 의견에 지나지 않습니다. 온갖 자료가 난무하는 예체능의 세계에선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거스를 수 없는 것은 거스르지 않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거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